안녕하세요. 최선이 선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신일주 예자분이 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무시일에자분이 갑진눈을 만나 식신과 상관눈을 보면 빈혈이나 정력과설 고혈압을 조심하고 공직자는 직장을 그만두거나 직책상 불명예를 당하거나 일반인은 관제구설이나 설화필화로 어려움을 겪거나 경솔한 시작은 실패하기 쉽고 가정풍파를 겪고 남편 문제로 고통을 받거나 부의 자식으로 남편의 유고나 이혼을 겪거나 실직 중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아들을 낳고 남편의 유고나 이별로 어려운데 아들 양육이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식상이 또 있으면 질병이나 사고의 어려움을 겪고 남과 충돌하여 이익을 보거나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많으면 관살이 있어야 좋고 비견이 있어도 좋고 정인을 보면 가업을 일으키나 자녀의 손상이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이고 경사가 많은 눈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주 여자분이 갑진 눈을 만나 식신과 겁재원을 보면 사원, 여직원 자매를 활용하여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거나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거나 또는 반대로 돌연한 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생기거나 월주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리적 이익을 보거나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처부로 있다가 아들 낳고 재혼하거나 재원하, 의식주 활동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극복하고 자신을 보호하고 겁제의 도움으로 대기업을 세우고 돈은 남이 빌려주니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의 도움으로 이익이 증가하고 첩의 아들과 처비 특세한이 괴롭고 월주식시는 창의적이고 정신노동에 적합하고 증권투자에서 이익을 구하고 겁제의 도련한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무지일주 여자분이 갑진 눈을 만나 식신과 편관을 보면 식신으로 의약품을 개발하고 연구하여 물질이 풍요롭고 가난을 극복하고 무기를 개발하고 건축 연구와 개발로 인간을 해방시키고 아들을 낳으나 남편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의약으로 치료하고 남편과 아들이 충돌하고 남편과의 불화를 아들이 해결하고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으로 타인과 충돌하나. 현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거나, 빈곤 질병 생활구에서 사업 성공하고, 경기 회복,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치료하고, 자식을 낳아 행복하고, 첩의 아들을 양육할 수 있거나, 계약 결혼이 어려움을 겪거나 결혼할, 겪거나 결혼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죄자분이 병진눈을 만나 편제와 상관운을 보면 저술, 웅변, 음악, 중개, 소개업으로 투기를 하여 이익을 보거나 직장인은 퇴직하고 소개업, 중개업을 하거나 조모덕으로 횡재수가 있으며 딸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노년의 경제활동으로 가네가 번성하고 월주 편제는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익을 보거나 금전으로 분쟁이나 구설수가 있으며 부동산 투기로 대제를 갖거나 마약밀수로 대제를 만들거나 물리적 이익은 있으나 정신적으로 고 생을 하고 욕심이 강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주에 자분이 병진 운을 만나 편재와 겁재 운을 보면 합법적인 재산 손실이 발생하고 부친이나 처부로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이 변동으로 재산 손실이 발생하거나 본인이 수술이나 부친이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이 있고 부친이 유고나 사업 실패를 겪거나 종업원 누이 동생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 성공하거나. 월주 편제는 타인으로 손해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여성은 재혼을 암시하거나, 여성으로 인하여 후원할 일이 있거나, 학비보조, 의원금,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투기제를 획득하거나, 부친이나 이복형제로 걱정하여 재산을 지출하거나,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첩과 부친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이 있고, 겁제 양인은 살인 강도와 연루될 수 있거나, 월주 편제는 타인으로 손해보거나, 육친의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거나, 여자친구나 첩으로 손지아는 눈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주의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편지와 편관을 보면 횡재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밀주, 두방, 마약으로 입건이나 투옥될 수 있고 처벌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되거나 부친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신황하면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재산으로 애정행각을 하거나 부친이 재력으로 좋은 결혼이나 난사판 애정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연애결혼하거나 을 월주 편제는 부친 문제와 여자 문제로 고생하거나 상업 공업에서 발전하거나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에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월주 편가는 육친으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이성 문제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죄자분이 무진을 만나 편관과 상관론을 보면, 고통, 질병, 재난 속에서 도적 사기 관제 구설을 겪거나, 합병증으로 출혈이나 기침, 악성 질환으로 신음하거나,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며, 사기, 도난, 손재, 우한으로 사업 실패하거나, 실형을 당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어려움을 겪고, 산후병으로 고통을 받거나, 간간나한 자식을 낳거나, 비정상적인 아이를 낳거나, 남편의 술주정과 가산 탕진으로 힘든데 자녀의 질병이나 사고로 고생하거나, 편관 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재난을 당하거나, 상관이 희신이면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거나, 상관이 기신이면 세금, 형사사건, 가난, 질병, 사업부도 실직, 관영으로 고생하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중병으로 사경을 헤매거나, 비견을 보면 노후가 많으며 누명을 쓰거나, 딸 양육으로 힘든데 남편이나 실슈으로 고통을 받거나 출산 시 수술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 슈슈자분이무진슈슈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고통, 슈난 질병, 전쟁 속에서 훈련된 슈슈과 병력으로 심오 병력으로 어 극복하는 형상으로 시모를 살리고 친우의 도움으로 어려운 고통과 재난을 해결하거나 남편의 처벌으로 애정 분열이 발생하거나 혼인 상대에게 경쟁자가 생기거나 멀주 편가는 의협심으로 손해 보거나 부부 불화하거나 식신을 만나면 성공하거나 미인계로 대업을 성취하거나 천재 지변의 재난과 고통 중에 남편이 모략과 배신 명예 손상 관용을 당하거나 남편이 질병이나 상해를 당하거나 남편이 이중 살림으로 원한을 갖고 남편이 자매나 처 부부 불화하거나 월주 편과는 두번 반복하며 혼인도 두번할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 일주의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편관을 용신으로 하면 명성을 얻고 사업번창하고 지구위가 승진하고 남편이 발전과 승진으로 과정이 화목하고 편관이 귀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거나 자신의 질병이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남편이나 가정사가 어려워지고 가난 재난 질병이 몰려오고 월주 편관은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식상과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 일주 에자분이 경진 눈을 만나 편인과 상관을 보면 합의되어 정인이 되므로 길명이고, 상관이 용신이면 교육계, 예술계, 음악인격으로 발달하고, 상관이 기신이면 권모술수오만불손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가 실패하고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거나 오락 잡기 유흥에 빠지거나 질병에 걸려 가산탕진하거나, 월찌 편인은 반골정신으로 허영심이 많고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거나, 또는 성공하고 남편을 극하고 욕설 능멸 오만. 불선 무리함이 거짓과 변. 변덕과 합하여 타인이 함정에 빠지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남편과 생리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조부 외삼촌의 질병으로 어려워지고 낙태 피임의 부작용을 겪, 겪거나 혼담의 어려움을 겪거나 사업자는 도난 손재 실물 사기 배임으로 부업이 실패하고 해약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하고 빈혈이나 강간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 일주 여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편인과. 복지원을 보면 시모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 사고나 재난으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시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금전 대부 문제나 사기로 어렵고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을 수 있고. 겁재 양인이면 고향을 떠나고 외관은 좋으나 내심 엉큼하고 여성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고 돌발 사고를 당하여 손재하고 이복 형제가 부친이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이나 괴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겁재가 용신이면 여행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산을 증식하고 월주 편이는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재성과 관성을 보면 예술 분야에서 성공하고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적 하고, 기술 예능을 배우면서 낭비하고 이복 여행자나 외삼촌이 협력하여 재산을 사치하거나 낭비하고 만성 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고 멀주 편이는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이 있고 예술 계통으로 발전하나 변덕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주의자분이 경진눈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의장하여 공격하니 가문이사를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과 형벌을 당하고 낙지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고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하여 손해를 보고 흉사를 겪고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손재 불의의 재난을 겪거나 고통재난 질병이 사기, 배신, 변덕으로 고통재난 흉년이 흉련 가중되고 재산손실, 세금과다, 차압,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거나 편인이 옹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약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고 월주, 월주 편관이나 시주 편관은 남편이나 모친과 이별하거나 편인혼에 횡사하거나 여명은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하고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월주 편간이 기복이 심하고 예술에서 성공하고 불만족한 배우자를 선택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무신 일주 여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비견과 상관을 보면 형제친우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이나 공동연구하고 중교업이나 가수 생활을 하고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노인도 소위라는 친구가 있고 형제친우로 인하여 도와주다 손해를 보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월주 상관은 청개구리 심보로 충고를 듣지 않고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부친이나 시모와 불안, 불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여 손재하고 가산 탕진할 수 있고 종업원의 협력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유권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가족이 많아 분란이 생간을 떠나고 형제자매 지인이 도움으로 사업 확장하고 가세 확장하고 월주 비견을 완고하고 개성이 강, 강하면 편관이 필요한 운이 함께 옵니다. 무신일죄자분 임진을 만나 비견과 편관을 보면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짓살을 보면 이주하거나 여행하고 경쟁이 치열하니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남편이 시부를 극히 힘들고 시댁을 부설폐함으로 고생하고 직업돈 명예에서 경쟁자가 있고 형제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혼인의 경쟁자가 있거나 애정분열이 있고 얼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해 피해를 보고 도난이나 사귀해 불화를 겪고 질병을 겪거나 양인 편관는 크게 발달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이상 무신일주여자분에게 갑진병진, 무진, 경진, 임진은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